자, 유형 십이 번 사백십육 번이에요. X에 대해서 이 차식 x의 제곱 플러스 이렇게 식이 쭉 주어졌어요. 얘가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될 때 에이비씨를 세 변의 길이로 하는 삼각형 어떤 삼각형인가 라고 했었죠. 그럼 얘는 이렇게 보자. 식이 x의 제곱 플러스 이 a 플러스 b 플러스 c x 플러스 삼 a b b c c a. 와, 얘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는요, 뭐 어떤 식으로 해야지 인수분해가 되지? 원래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요 에이비씨랑 요걸 힌트로 한번 해본 적이 없나요? <clears throat> 그럼 얘를 묶으면 음, 어떻게 묶을 수 있지? 어, A, B, B, C를 묶어보자. 그럼 B로 묶으면 A 플러스 C 이렇게 묶을 수 있죠? 더하기 씨에이, 씨에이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삼 안 나올 것 같은데, 그치?
쉰 어디 갔어요?
어?
쉰. 쉰.
아, C, A, 뭐, C, A, 이래서 안 될 것 같은데? A, B, C, A, B, C. 아니면 잘 안 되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자. 네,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면요, x의 제곱 어, 플러스 이 a 플러스 b 플러스 c x, 얘를 중심으로 이제 바꾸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 하면 되겠지? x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나오죠? 맞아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 얘 전개하면요, 뭐가 나온지 알아요? 기억나요? 얘 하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한 다음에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 이렇게 나오잖아. 이 식이. 잘 기억 안 나면 써두셔야 돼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 차까지 나오니까. 그래서 얘는 이렇게 바뀌니까 마이너스가 붙어서 어, 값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c 제곱이고요. 마이너스 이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씨 마, 마이너스 이씨에이가 여기서 똑같이 빼니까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비씨 플러스 씨에이가 나와. 이렇게 나와. 다시 한번 쓰면요. 이 식을 다시 한번 여기다 쓸게요. <clears throat> 여기다 쓰면 어, 얘는 어떻게 돼요? 앞에 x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 있고요. 뒤에는 마이너스 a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b 제곱 마이너스 c 제곱 플러스 ab 플러스 bc 플러스 ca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서 기억나는 거 없어요? 이분의 일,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묶으면 된다라는 게 있어요. 원래 마이너스는 아니라 그냥 이분의 일로 묶으면요. 이에이 제곱 플러스 이비 제곱 플러스 이씨 제곱 이렇게 되고, 여기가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이비씨 플러스 이씨에이 이렇게 나와요. 여기까지 나왔어. 기억나는 거. 어, 어떻게 하면 돼요? 뭘로 묶으면 될까요? 여기 뭘로 나누세요? 이에이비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있으면 되잖아요. 이비씨도 이비씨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clears throat> 아, 이거 부호를 선생님 잘못 썼구나. 일단 마이너스 해야죠. 마이너스 묶었으니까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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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마이너스 되네. 마이너스. 그래서 이비씨가 완전 제곱식이 되려면 b의 제곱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씨에이가 이씨에이가 완전 제곱식 되려면 어, c의 제곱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지금 그러려면 a제곱이 두 개 필요한데 여기 두 개 있어요. b의 제곱도 두 개 있죠. c의 제곱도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얘는 요렇게 세 쌍으로 다시 묶을 수 있다. 그러므로 요 부분만 정리를 하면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다. 이렇게 나온다. 네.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된다. 근데 이건 뭐지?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얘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내가 삽질한 것 같은데? 그러나 뭐 이대로 풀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식을 정리해서 이렇게 하겠어요. 얘를 식을 정리하면요. 아, 이렇게 문제풀이가 길어. 이렇게 할 수 있죠. 한 번만 한 줄만 더 쓰자. 그래서 x 플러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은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이분의 일 한 다음에 이 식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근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요. 얘가 어떻게 돼요? 얘가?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요. 아니, 영보다 같으면 중근이 나오니까 영보다 크다가 나와야 돼. 얘가 무조건 영보다 크다. 영보다 크다 해야 돼. 영이 아니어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어떻게 되지? 답은? 어, 선생님 소리하고 있는데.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야 된다고 했지? 내가 사백십칠 번이랑 자꾸 문제를 거꾸로 보고 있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야 되니까요. 얘가 영이 돼야 됩니다. 영. 얘가 영이 될 조건은요. A는 B는 C. 요거 하나네. 그럼 얘는 정삼각형이다. 일 번. 이렇게. 이해됐어요? 어디서부터 여기, 이거, 이거 여기서 좀 어려운 건요. 일단 식을 정리하는 방법 중에 이렇게 정리하는 게 첫 번째는 어렵다. 이렇게 정리하는 거. 두 번째, 여, 이, 요 부분이 원래 잘 나오는 공식이야. 요 부분이 이렇게 바꾸는 거. 이게 두 번째. 응? 그래서 요렇게 어떻게 이걸 찾아내나요? 라고 한다면요. A제곱, B제곱, C제곱 있는데 얘들의 계수가 다 일 또는 마이너스 일이야. 서로 달라. 그래서 얘가 이쪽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쪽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죠. 이걸 마이너스 묶으면 이쪽 이 계수가 다 똑같아. 그래서 얘를 뭐뭐의 제곱 세 개로 이렇게 묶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어. 그래서 얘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앞에 뭐뭐의 제곱인데 완전 제곱식으로 끝나야 되니까 요 뒤에 있는 상수, 상수 부분이 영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영이 될 수 있는 조건은요. A가 B랑 같아야 되고 B가 C랑 같아야 되고 C가 A랑 같게 되면 얘가 영, 얘가 영, 얘가 영이 되므로 성립한다. 그렇게 돼요. 네. 이런 문제 패턴이 있어요. 자, 한번 쓰.